음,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자, 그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 그리고 미국 주식, 테슬라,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자, 검열 저항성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 우리나라 이제 지금 환율이 천사백십 원, 그 테더가 천사백사십 원, 오십 원 정도 그렇고, 어, 저는 아주 매우 높은 확률로 곧 있으면은 천오백 원을 뚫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환율이 낮아질 가능성은 거의 영 퍼센트에 가깝고, 그 뭐 이재명이 하는 짓거리나 돈 푸는 거, 그리고 이제 지금 대외 변수, 미국 관세 뭐 이런 모든 영향들이 결국에는 우리나라가 경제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치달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어 지금 외화 같은 경우에 삼, 사천억 불 가까이 우리가 외환 보유고를 갖고 있는데 실제로는 예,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는지 안 하는지 이제 추정치 여러 전문가들이 말씀하신 게 한 이백, 이백, 이백억 불에서 한 삼백억 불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에, 결국에는 달러가 부족하면 뺏을 수 있다. 에, 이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미국 주식하는 한국인 서학개미들 한 사천억 불, 오천억 불 된다고 해요. 이거 그리고 업비트에 어, 업비트에만 비트코인 십삼만 개 정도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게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사실은. 달러로 환산해 보세요. 그게 얼마인지. 외환 위기를 감당해낼 수 있는 돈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뺐습니다. 그래서 콜드 월렛 비트코인만이 아, 정부의 침탈로부터 외환 위기로부터 안전하다. 자, 아이엠에프 때 은마아파트 삼성전자 주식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씩 폭락했다고 하죠. 지금 아, 네, 아, 그래도 내 집 마련이 주는 안정감, 그러면서 비트코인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 한번 경험을 해봐야 됩니다. 저 아이엠에프 때 이제 대학생이었고 리먼 브라더스 때 사회초년생이었는데 장난 아니었어요. 예, 그때 자살하다 진짜 많았고 제가 실제로 이 경제를 지, 지금 정도의 시각에서 바라본 건 아니지만 매일매일 부도 소식 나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아, 그래서 실업자들이 넘쳐났고 물론 몇 년 뒤 안정됐지만 그때는 우리나라 경제가 아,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는 중이어서 외부에서 닥친 에, 그런 미국발 그런 달러발 요인이었다면 지금은 우리나라가 출산율 영 점 칠 그리고 어, 지금 아, 좌빨 완전히 지금 막 퍼주기 포퓰리즘 지금 장난 아니죠. 내환 위기입니다. 외부에서 닥쳐드는 원인도 있겠지만 국민 정신도 썩었고 어, 지금 정권 자체도 희망이 없는 지금 정부가 들어서 있죠. 예, 결국에는 이래저래 지금 희망이 없고 결국에는 그, 어, 달러발 위기가 달러 외환 보유고 위기 이런 내환 위기, 외환 위기가 겹쳐서 일어난다면은 어, 뭐 테슬라가 그렇게 좋은 주식이라도 하더라도 일단 손 닿는 곳, 제일 쉬운 게 아, 미국발, 아, 미국 주식이 서학개미들이 투자하고 있는 미국 주식이죠. 그 코리안 시 케이알더블유 시스템에 등록돼 있는 달러를 강제 청산시키기 위한 시스템이 지금 미국 주식 시스템을 생각을 합니다. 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현재 우리 국가는 전례 없는 대외 금융 불안과 외화 유출 어, 압박으로 이렇게 해서 어, 불가피하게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하고자 합니다. 이와 같은 비상 상황에서 국가 재정, 저재- 재정과 외환 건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한다. 첫 번째, 미국 주식 등 해외 증권 자산의 강제 매각 조치. 두 번째, 대체 지급 수단. 이거 그냥 주식 처분해서 채권으로 주겠다. 뭐 이런 내용. 자, 시행 시기는 즉시 시기합니다. 시, 시행합니다. 당장 잠궈놨으니까 찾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썰을 풀어봤는데 이거 어, 소설, 소설일까요? 아니면은 진짜가 될까요? 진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국세청까지 동원해서 해외 거래소랑 연계해서 모든 거를 추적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다고 합니다. 피투피로 비트코인을 받아서 어, 프리미엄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라도 주세요라고 하는 날이 머지않았고 어, 미국 주식 그렇게 테슬라 하면서 비트코인 무시하는 이 좌슬람들, 이 사람들 정부한테 뺏기면 대가리 깨질 겁니다. 저도 뭐 이제 댓글문 조금 그런 기질이 있다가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 이전에 대가리가 완전히 깨져버렸는데 한번 당하면 절대로 보수로 못 갑니다. 아, 좌, 좌빨로 못 갑니다. 어, 여하튼 그렇고, 요렇게 해서 완전히 그, 어, 그 검열 저항성이란 문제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 보시고, 아직도 그, 어, 거래소에 납, 냅뒀다. 거래소가 안전하다고 믿는 분들은 하루빨리 대가리가 좀 깨져서 콜드월렛에 좀 옮기시고 트랜잭션 연습을 열심히 하시기.